지귀연.
네.
천구백칠십사 년
네.
십일월 십이일.
지귀연.
예, 귀연.
귀?
예.
어.
이분이 지금
네.
음, 룸사롱 접대 의혹을 받고 있는데, 예.
아, 그래요? 그냥 저 나오는 대로 얘기할게요.
예, 이분의 운이라든지 지금 이제 구설이라든지 이게 사실인지 점으로 봤을 때 어떻게 나와요?
네네. 음. 그러니까 나는 그 양반이 뭐 하는 양반인지도 모르고 뭐 어찌됐든 어, 아, 예.
판사예요, 판사.
<laughs> 어, 근데 이 사람은 지귀연이라는 사람이 어찌 보면은 뭐 판사라니까 관을 잇고 공직에 있는 사람이잖아. 나름대로 높은 직, 직업을 갖고 있고 지위에 있는 사람인데 지금 봤을 때 이 사람이 지금 마흔아홉 수부터 내가 조금 뭔가 자리의 상승이라든가 그 언제부터 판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마흔아홉 수부터 내가 조금 높이 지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올 그러니까 어 그런 내막은 잘 모르겠고 사장님한테 들어서 그냥 조금 아, 지금 들은 거 내용 외에는 나는 어떠한 내용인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 자체가 어찌 보면은 올해수부터 어 구설 아닌 구설 관재도 끼인 것 같고 어찌 보면은 올 내년으로 조금 뭐라지 이렇게 하향? 낙향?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네요. 낙향하는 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어느 정도 편파적으로 내 그런 시적 성, 성향이라든가 내 어떠한 그런 어, 일적인 성향에서 되게 좀 편파적인 성향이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내 발등 내가 찍었다. 그래서 이 사람 자체가 아예 안 먹은 건 아닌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뭐가 됐든 뒷돈이 됐든 뭐 뭐 뭐 뭐 아까 얘기했던 뭐 룸사롱 대접이 됐든 뭐 이런 부분 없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뭐 조금 밑으로 내려가는 수준, 지위가 조금 상향, 하향된다든지 아니면 조금 자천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보여서 지금 이 사람 자체가 내 고집을 어, 조금 내려놓을 텐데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화가 될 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. 그래서 지금 어쨌든 양력으로 오월 달이잖아요. 칠, 팔월 달 고비를 잘 넘겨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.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그 자리를 지키느냐 내려가느냐 이 수가 굉장히 많아요, 올해. 음.
음, 지금 이 지귀연 판사가
네.
지금 윤석열 내란 이제 우두머리 혐의 형사재판 뭐 판사인 걸로 나오고 있는데
네. 네. 네네. 네. 네네.
어, 나오고 있구나. 이, 이분이 하는구나.
뭐래요?
내란음 사건 재판장이에요. 이분이.
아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, 작년, 재작년에는 뭔가 조금 더 높이 올라가고, 어, 한 자리 상승을 하고 뭐 이랬던 운이 굉장히 강한데, 그게 올해는 조금 꺾이는 게 굉장히 많아요.
라인을 잘못한 건가?
그거를 그 내란 재판을 끝까지 할 수 있을까? 이 생각이 드네요. 재판을, 어, 언제 끝날지는 아직 확정이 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계속 이제 지금 진행 중이고, 음, 뭐, 마, 마, 마지막 그 판, 판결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지금 아직도 확정이 안 돼 있는 거죠.
네.
어. 그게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시끄럽게 되다 보면 그 재판장이라고 했나요? 그게 그런 구설로 인해서 본인이 끝까지 그 재판을 끌고 갈 수 있을까? 저는 그게 생각이 드네요.